Bezel-less의 압도적 몰입감의 세상을 펼치다. 아인츠 사 케이 스마트 구글 티비. 스마트한 세상 더욱 생생하게 일상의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아인츠 스마트 구글 티비는 보다 더 쉽고 스마트하게 구글의 핵심 스마트 기능을 즐길 수 있는 차세대 프리미엄 구글 티비입니다. 사케이 UHD 콘텐츠 스트리밍. 최신 영화, 인기 드라마, 다큐멘터리부터 실시간 스트리밍까지 포케이 화질로 감상하면 작은 디테일까지 선명하게 표현되어 더욱 현실감 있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선명한 색상과 부드러운 영상 전환으로 스포츠 경기나 액션 장면도 끊김없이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구글에게 시키세요. 헤이 구글을 이용하여 편리하게 음성으로 제어해보세요. 간단한 어플리케이션 실행부터 오늘의 날씨 등 다양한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더 크고 선명하게 만나는 화질. 울트라 에이치디의 높은 해상도를 큰 화면으로 거실의 영화관과 같은 생생하고 선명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테두리는 최소로 슬림한 베젤. Bezel-less 디자인의 혁신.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떠한 장소에서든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풀에이치디보다 뛰어난 화질 사케이 UHD 해상도. 선명한 화질 울트라 에이치디는 풀에이치디보다 정밀한 디테일과 색감을 제공하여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이제 흐릿한 화면은 잊고 압도적인 선명함을 경험하세요. A급 디스플레이 패널 장착. 사케이 UHD 영상 시청을 위한 아이피에스 기술의 에이디에스 디스플레이 패널을 탑재하여 색 정확도가 높아 각종 미디어 영상 컨텐츠를 색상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에이디에스 패널의 특징. 시야각 매우 넓은 시야각. 색 정확도 우수한 색 재현성과 정확도. 응답속도 아이피에스 기반으로 광시야 어떤 각도에서도 일관된 색상 표현. 백칠십팔 도 광시야각 패널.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색감을 즐길 수 있어 시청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색상 왜곡 최소화와 빛반사 감소로 몰입감은 높이고 줄여줍니다. 저화질 영상을 포케이 UHD 화질로 upscaling 기능. 일반 에프에이치디 영상 시청 시 UHD 화질에 가깝게 시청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화질을 업그레이드하는 upscaling 기능을 탑재하여 더욱 좋은 화질의 영상으로 감상이 가능합니다. 더욱 사실적이고 생생하게 화질 구현 에이치디알 기능. 에이치디알 기능은 화면의 밝기와 색상의 범위를 확장하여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생생한 디테일을 제공합니다. 밝은 부분은 더욱 밝게, 어두운 부분은 더 깊고 선명하게 표현되어 화면 속 모든 장면이 사실처럼 다가옵니다.
정확한 색감과 문자 가독성을 유지하는 chroma subsampling 사, 사, 사. 밝기와 색차 정보의 손실을 최소화하여 영상을 인코딩하는 방식인 chroma subsampling 사, 사, 사 기능을 완벽 지원하여 포케이 UHD 모니터로 사용 시에 원본의 정확한 색감과 선명도 및 문자의 가독성을 유지시켜줍니다. 모바일 기기 화면을 무선으로 티비 화면에 미러링 screencast 기능. 모바일 화면의 사진 동영상 또는 게임 화면을 무선으로 연동하여 티비 화면으로 출력하는 screencast 기능을 기본 탑재하여 대형 화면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잔상 없이 부드러운 화면. 팔 미터 에스의 빠른 화면 응답 속도로 움직임이 많은 스포츠나 게임, 영화 영상도 화면 끊김이나 잔상 없이 부드러운 화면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포케이 UHD 해상도의 영상 화면을 완벽하게 전송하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 사케이 UHD 해상도를 완벽하게 스크린에 출력하기 위하여 십팔 지비피에스 대역폭 지원이 가능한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를 내장하였습니다. 온전한 울트라 에이치디 해상도의 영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돌비 사운드 시스템 기술을 지원하여 풍부한 음향을 느낄 수 있으며 좌우 십 더블유 플러스 십 더블유, 총 출력 이십 더블유의 고출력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 각종 미디어 시청 시 한층 더 생동감 있는 고품질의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